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 있는 백만이 아니고 백명만이라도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만 더욱더 어떻게 하느라 열심히 우리 잠복 근무중인 자, 경제자주 독립군들을 찾아다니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소중한 삶을 채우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경, 여기는 경제적 자주 독립 해방을 꿈꾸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얼음골 생기면 김장독을 묻는다. 세계 최초 얼음골 김장독 매매법입니다. 그래서 내가 놀아도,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내 자산 또는 내가 묻어놓은 에이아이 김장독들이 그 소득이 내 노동소득을 능가할 때, 에이아이 김장독 소득이 내 노동소득을 능가할 때 내가 파이어족이 된다. 아, 뭐 그게 최종 목표예요. 유모와 무트가 있고 절대 손절은 없고 얼음 없는 얼음골 그 김장면입니다. 투자 추천 아니고요. 근로관 경험을 한 가상공상 경제소설이에요. 너무 이 내용에 대해서 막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지만 저는 이 소설을 해방일지를 통해서 증명해 나가고자 합니다. 같이 노력해 나가는 거죠. 차라리 나를 구독해 주세요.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해방일지 시작합니다. 해방, Let's go! 예, 먼저 너무 감사해요. 덕분에 보니까 지금 그 이 소중한 무려 지금 그 뭐 기간은 잘 모르겠지만 한 달 좀 넘었습니다. 백십일 분, 지금 백십사 분인 것 같은데, 이 TQQQ로 진짜 파이어족이 되고 싶다면 꼭 이 영상을 보시라는 거를 공감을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저는 이럴 때 정말 제가 이라, 이렇게 하는 보람을 느껴요. 어, 이걸 저는 공감하고 싶어서, 나누고 싶어서 이 채널을 시작했는데, 정말 이 영상을 너무나 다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이래서 물론 다 이해도 안 되지만 서로 격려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 제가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어떻게 하지 말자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다, 열심히 해봅시다, 뭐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는 거잖아요. 그게 어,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한테 어, 그런 거를 같이 우리가 공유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이 채널을 시작했고, TQQQ로 진짜 파이어지, 파이어족이 되고 싶다면 꼭 한번은 보시죠. 이 영상을 좀 많이 퍼뜨려 주세요. 정말 제가 이게, 어, 모든 제 엑기스를 다 뽑아서 만든 영상입니다. 예, 그만한 가치는 있어요. 음. 그리고 오늘은 십육 일인데 이게 nineteenth라고 미국 그, 그 바이든이 미국 그 노예 해방, 그 흑인들의 노예 해방을 한 날이라고 지정을 한 날이야. 그래서 공무원들이 일을 안 하나 봐요. 그래서 당연히 이게 이제 마켓도 열지 않더라고요. 여기는 뭐 공무원이 일 안 하는 날이 너무 많아. 공무원이 돼야 돼, 보니까.
어쨌든 그래서 nineteenth, June nineteenth라고 유월 십구일 노예 해방날이라서 일을 안 했습니다. 장이 이걸 안 열었죠. 그래서 이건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금요일 티큐큐큐는 우리 테슬라는 올랐죠. 일 점 팔일. 그 다음에 티큐큐큐는 약간 부담을 가지고 마이너스 구, 일 점 구이 내렸죠. 왜냐하면 큐큐큐큐가 영 점 육삼 내렸으니까 곱하기 삼으로 내려도 내리죠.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김장독 방법을 레버리지 삼 배수로 하는 거 있는 거죠. 골이 깊게 파지니까, 그죠? 그리고 안정적으로 하려면 그냥 큐큐큐로 하세요. 안정적으로. 불안하다. 언제 사고 팔고 뭐 그냥 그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이나 아마존이나 Nvidia나 메타나 구글, 원, 투, 에이비지오, 펩시 요게 아홉 개죠. 테슬라 열 개예요. 열 개. 총 주요 기업 열 개만 팔로우 하면 되죠. 열 개 말이야. 얘가 가, 오늘 안 가면은 얘가 가. 또 얘가 가면 또 얘가 안 가. 이런 식으로 하니까 어쨌든 우상향할 거라는 그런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뭐 다른 분은 티큐큐나 뭐 유 프로나 뭐 이거 다양한 걸 해도 되고. 근데 나는 이 기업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주, 주지만 언젠가는 테크 기업은 살아남는다. 어, 그래서 제가 이걸 선택한 거예요. 뭐 홈디포 같은 거 선택 안 하고. 자, 그런데 보세요. 이게 지금, 어, 제가 그 앞 영상에도 언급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나마사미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한 번 나왔어. 이 기간 동안에. 우리 또 여기 신, 신나게 그런 걸 하죠. 그리고 이십일 년 꼬라박을 때는 마이너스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나마사미가 열일곱 번 나왔어. 그럼 지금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기야. 그럼 사람들이 야, 우리 팔아야 되네. 앞으로 어떻게 되냐, 이거 폭락이 온다 샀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직까지 나마사미는 한 번도 안 온 것 같아. 한 번도 안 왔어. 아직까지 나마사미는. 내가 체크해봐야 돼요. 근데 이 기울기를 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처럼 나마사미 한 번만 나오고 올라갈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역사적인 최고점을 찍고, 역사적 최고점 제일 중요하죠. 내가 자꾸 전고점이라는데 사실은 역사적인 최고점이에요. 역사적 최고점을 찍고 마사미가 나오면서 두 번, 세 번, 무려 열일곱 번을 하면서 꼬라박을 것 같아. 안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면서 언젠가는 역사적 최고점을 향해 갈 것 같아요. 여러분의 판단이죠. 그죠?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같아. 왜냐하면 여기서 엄청나게 게임을 핥아먹은 세력들은 여기서 얼마 못 먹었어. 여기서 털고 나와서 어, 그 돈으로 뭐 어디 다른 뭐 저는 잘 모르지만 뭐 하여튼 이자율이 나, 낮은 데도 안 집이었겠어요. 그죠? 그게 아 그러니까 인버스 그죠? 그 음, 한국의 퓨처 있죠, 퓨처. 그런 데다가 많은 그 역으로 탔다면 자기들이 그냥 확 불고 차면서 인버스 만, 그러니까 그 뭐야, 내리는데 그 베팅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 퓨처도 있고 뭐 인버스, 뭐 리버스 있잖아요. 에, 그렇다면은 돈을 떼돈을 벌었겠죠. 그런데 여기 이제 돈이 차고 있어. 또 이제 이 돈이 돈을 벌잖아요. 얘들은 어떻게든 여기서 지금 확 그냥 마이너스 삼 일을 보내면서 굴러 갈까? 얼마 못 벌었는데 계속 데리고 가겠죠. 음. 끝까지 데리고 가서 마지막에 해먹는다고 사기꾼 걸잖아요. 처음에 백만 원을 빌려서 백십만 원 줘. 어우, 이거 괜찮네. 그 다음에 천만 원을 빌려서 천이백만 원 줘. 어우야, 괜히 믿을만하네. 그 다음에 일억을 빌려서 일억 오천 줄게 그러고 땡겨. 그 다음에 튀어버려. 그걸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서 백만 원 빌려주고 이십만 원 받은 거 그거 모두 다 헛방이야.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마진을 땡기지 않고 내가 차곡차곡 김장독에서 김장을 해 나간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역사적인 최고점을 치거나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나올 때까지. 어쨌든 간에 뭐 차곡차곡도 설명드릴게요. 구독하고 보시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그러면 내 계좌는 어떻게 되냐? 아, 테슬라가 이백육십 점 오사 했잖아요. 그죠? 사백칠십칠 개. 지금, 지금 추매할 기회가 없어. 왜냐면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골도 안 파고 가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안 사면 안 되지. 그죠? 몇 개씩 사야지. 지금 여기서는 계속해서 지금 우상향 중이잖아요. 지금 상승장이야. 가만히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기다리면 그냥 손만 빨고 있는 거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기다려 여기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러면 결국 이끄 좀 올라가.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내가 아무 이득이 없잖아요. 지금은 빨간불만 보이면 그냥 산다. 왜냐하면 대세 상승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대세 상승장이라고 생각해요. 어, 내가 틀릴 수도 있겠지. 어쨌든 그래서, 어, 지금 사십 점 팔공인데 옛날에 십칠 불부터 봤거든요. 티큐큐가. 그럼 지금 어떻게 사? 지금 사십 점 팔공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언제 가나요? 언제 사나요? 해서 여기 이십 불 되면 살까요? 난리다고. 삼십 불 되면 살까요? 안 내려오죠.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나중에 십 년 후에 내려올 수도 있어요. 뭐 잘 모르겠지만, 응? 지금은 안 내려와. 지금은. 왜냐면 얘들이 지금 펌핑을 해서 돈을 올려서 돈을 먹어야 돼. 지금은 틀 때가 아니야. 지금은 충분히 무료 이겼을 때 한 방에 틀고 빠져나가서 다시 믿어서 준다고. 걔들에게 돈이 돈을 버는 거야. 개미들은 몰살하기 딱 좋은 거지. 어쨌든 예, 그래서 샀고, 그러면은 최종 제 김장독 현황을 보자고요. 최종 김장독 뭐 어떻게 되나요 도대체? 김장독이라는 게 뭐 말이 되는 소리인가? 근데 제 구독자분의 댓글을, 소중한 댓글을 날려, 날려주신 분이 이해가 쉽다고 얘기해 주죠. 내가 너무나 감사했어요. 이해가 쉽게, 어, 재밌게 맞잖아요, 그죠? 어렵게 하진 않아요. 그리고 저는 뭐 매번 뭐 이렇게 백오십 선 차트하고 막 그런 사람 그렇게는 나는, 어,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선호하지도 않아요. 왜 이렇게 복잡해? 내려오면 사면 될 거 아니야. 그렇지만 exit plan, plan이 있어야 된다. 쟁 역사적 최고점이 튀어나갈 그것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TQQQ 유월 십육일 날 일 점 구이, 뭐 오 퍼센트는 뭔 오 퍼센트 안 내려. 이때 오 퍼센트짜리 열 개 샀죠. 이것도 겨우 다섯 개, 다섯 개 주워 모았어요. 그래서 TQQQ는 유월 현재는 지금 사십 개를 모았어. 지금 유월 십육일 날이 사십 점 팔공이었어요. 그때 유월 달에 총 사십 개 모았는데 김장독에 들어간 돈이 천오백이야. 근데 사십 개고 오늘 가치로 보면 지금 천육백이에요. 그래서 지금 백이십팔 불이 유월 달에도, 어, 이득이야. 근데 에이아이, 에이아이 김장독이 복제한 게 세 개야. 왜냐면 지금 백이십팔 불이면 백사십 불짜리를 세 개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김장독이 세 개를 불려놨다. 그래서 토탈 사십세 개예요. 유월달. 유월달은 우리가 그 전에 묻은 거죠. 그죠? 그 전에 상승장이니까 어쨌든 여기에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그 전에 묻은 value가 더 크겠죠. 많이 묻었어야 하는 거야. 근데 스물다섯 개밖에 못 묻었어요. 그래서 돈이 없었으니까. 테슬라에 다 묻겠다는 거야. 그때 백칠십오 불에 스무 개를, 스물다섯 개를 묻었어. 근데 지금 사십 점 팔공이잖아. 그래서 천 불이야. 그럼 이백육십오 불이 지금 오월달에 묻은 건 그만큼 수익을 준 거야. 그러면은 사십으로 나누면은 여섯 개를 에이아이가 다시 복제했네. 그러니까 묻은 건 스물다섯 개인데 여섯 개 삼십일 개야. 그러면은 자, 지금까지 김장독 해놔 봅시다. 내가 TQQQ는 육십다섯 개. 지금 해가 한 육백오십 개를 묻어야 돼. 왜냐면 내 테슬라에 묶여서 돈을 운영할 수가 없어. 이천이백이 들었어. 근데 지금 이천육백이야. 그러면 삼백구십삼 불이 이득이에요. 아홉 개가 불어났어. 총 칠십사 개가 돼버렸어요. 육십다섯 개를 묻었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이천 불 정도 들여서 지금 사백 불 정도 그거 수익이잖아. 그죠? 한국 돈으로 하면은 이백만 원 정도 들여서 사십만 원 이익이잖아. 근데 우리 내가 보기엔 한 달에 한 오백 정도 벌어야 돼. 장동대, 아, 김장독, 김장독이. 그럼 이천만 원만 있었으면 한 달에 사백만 원 벌잖아. 그러니까 이천만 원치가 있었으면 그걸 김장에서 묻어놓으면 김장독이 사백만 원 해준다는 거냐. 이게 어디예요? 내가 내 노동소득이 아니고 김장독이 마-, 소득을 만들어준다는 거야. 자, 그럼 테슬라 말은 쉽지. 이건 그냥 한 가설에 불과해요. 두 살치에 불과해요. 이게 뭐 한 일 년 몇 년을 쌓아야지 이것은 크게 뭐 가치는 없어요. 어? 증명하고 그걸 가치가 없어. 그냥 그렇다는 거야. 테슬라. 어쨌든 유월, 오월 달에 좀 묻었고 스물여섯 개 쌌으니까. 그 다음에 유월 달에 열여섯 개, 사십두 개 묻었어. 내가 들인 돈은 팔천사백 불이야. 근데 지금 테슬라가 오늘 현재 이백육십 점 오사죠? 그랬더니 지금 만 불이 넘었어. 그걸 해보니까 이천사백구십오야. 사십두 개 묻었는데 이천오백 불의 수익이 났게 오늘 가격으로 나누니까 열 개가 불었어. 그러니까 마흔두 개를 샀는데 오십두 개가 돼 있는 거야. 열 개가. 이 에이아이 김장독이 열 개를 깠어. 응. 그러면은 팔천오백 불 정도 들었는데 지금 이천오백 불이잖아. 그럼 내가 팔천오백 불 천만 원 한국 돈 하면은 천만 원 투자했는데 이백오십만 원 괜찮잖아요. 내가 이천만 원만 있으면 오백만 원은 소득이 보장됐다 이거야. 그 이거든 이거든 그러니까 겹치는 거죠 사실은. 어. 그거예요. 제가 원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그거야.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내 김장독이 스스로 깐다. 다시 정리하면 내가 돈을 벌지 않아. 이 노동소득이죠. 노동소득에는 한계가 있잖아요. 내가 배달 한 개면 열 개 하다면 소득의 백 배를, 백 개를 해잖아. 백 개 하면 사람이 죽지. 병원 가서 치료비가 더 들지. 그렇지만 내 에이아이 김장독들은 내가 노동소득을 한 개씩 두 개씩 모아놔면은 나중에 김장독이 아담이 이브를 낳고 이브가 낳고 이렇게 해서 쭉 해서 김장독이 김장독을 낳고 이렇게 쭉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얘들이 스스로 담근다 이거야. 그게 내 한 달 생활비를 충당하면 그때 바로 내가 파이어족 되는 거지. 가설입니다. 공상경제소설이에요. 이거 너무 이거 듣고 뭐 이상하다 뭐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쓸데없는 것에 돈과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차라리 나를 구독해요. 그리고 우리 함께 증명해 나갑시다. 좋잖아요. 잘 같이 잘 살아보자는데 뭐 이렇게 싫어할 필요 없잖아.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방 끝!